그러나 유다인들은 하느님을 섬기는 귀부인들과.
성 프란치스코 평화센터의 부지의 기틀은 지난 천구백칠십육 년 삼 일 민주구국선언에 참여한 문정현 신부님의 무죄 판결 배상금으로 마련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성 프란치스코 평화센터 설립을 위한 기공식이 거행되었습니다. 강우일 주교님이 앞장서고 제주교구 신자들, 평화를 염원하는 전국의 신자들, 국내외의 의인들과 익명의 많은 손들의 우레와 같은 성원을 모아 센터 건립 기금을 마련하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에 성 프란치스코 평화센터 창립 총회가 열렸고 강우일 주교님이 초대 이사장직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는 천주교 제주교구 교구장인 문창우 주교님이 센터 이 대 이사장으로 취임하셔서 현재까지 이사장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성프란치스코 평화센터 설립의 인연들은 해군기지 반대투쟁 안에 함께하면서 무엇보다도 가톨릭 교회가 이 시대의 징표 안에 함께 이렇게 연대하는 차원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구체적으로 고민하게 됐고요. 어, 성프란치스코 평화센터를 통해서 정말 지속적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초대하시는 그런 말씀과 복음의 가르침의 바탕을 두가지고 그분께서 우리 현실에 구현하고자 하셨던 생명과 평화의 그 가르침들을 더 구체적으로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작은 울림으로 함께 연대하게 됐고요. 오늘 이 시간까지 그러한 움직임들이 이어오고 있고 또 이러한 센터의 기능들이 단순히 저희 가톨릭 교회의 어떤 신앙적 활동에서 머뭄이 아니라 지역사회와 함께함을 통해서 더욱더 많은 분들이 더 많이 생명과 평화의 가르침 안에 정말 함께 연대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와 더불어 성 프란치스코 평화센터의 초대 센터장에는 천주교 제주교구 고병수 신부님이, 이천십칠 년 이월에 정선녀 강정공소 회장님이 이 대 센터장을 하셨으며 이천십구 년 삼월에 예수회 김성환 신부님이 삼 대 센터장으로 부임하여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성 프란치스코 평화센터의 목적은 복음과 교회의 가르침에 따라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내어주신 고귀한 생명과 평화의 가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이 목적을 구현하기 위해서 센터는 다음과 같은 사업을 합니다.
첫째로 생명과 평화 영성을 위한 전례 및 사목 활동, 둘째로 생명과 평화 실현을 위한 학술, 교육, 문화 활동, 셋째로 생명과 평화 실현을 위한 지역 주민 및 국내외 단체와의 연대를 합니다. 성 프란치스코 평화센터는 이천십오 년 구월 오일에 문을 열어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전례 활동으로서 구 해군기지 정문 앞에서 또 센터 안에 있는 강정공소에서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전례 활동으로서 강정공소에서 첫 미사가 봉헌되었고, 현재에도 강정 공소미사뿐만 아니라 강정 생명평화 천막미사 봉헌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성 프란치스코 평화센터의 주 사업은 평화교육과 평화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평화교육은 가톨릭 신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이 있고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평화교육으로서 강정평화 컨퍼런스와 비폭력 대화 등이 개설되었고, 아시아 평화교육 워크숍, 평화교육 진행자 과정, 나딘과 함께하는 평화훈련 워크숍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프란치스코 평화센터를 어쩌면 어, 초롱불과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가장 위기의 순간에 앞장서서 기회로 만들어주는 빛을 밝히는 초롱불 같은 성프란치스코 평화센터. 그 덕분에 제가 지향하는 삶 자체의 평화를 불러올 수 있는 평화교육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어, 항상 저희와 함께 빛처럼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또한 광주기행 평화 워크숍, 북한 바로 이해하기, 사삼과 평화 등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진행되었고, 평화교육들은 수정 보완되면서 다양하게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개인 안에 마음의 평화가 없다면 세상을 평화롭게 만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영신수련 프로그램과 심리교육 프로그램도 개설하고 있습니다.
영성 프로그램으로서 하늘씨앗 깨어나기 영성수련과 센터 일 주년 기념 영성 특강이 열렸습니다.
학개장 현존수행 이냐시오 영성 프로그램은 저에게 생태환경운동과 평화운동을 힘차고 생동감 있게 추진할 수 있는 원동력, 즉 생태 감수성과 평화 감수성을 크게 향상시켜 주었습니다.
현존 영성수련, 성 이냐시오의 영신수련 피정, 엠비티아이와 중년기 심리, 그리고 숲치유 등이 실시되었습니다.
또한 평화운동을 위해서 강정마을 해군기지 반대 주민회와 연대를 하고 제주도와 육지의 여러 시민단체들과도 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과의 연대 사업으로서 강정마을 노인들을 위한 잔치가 마련되었고, 강정마을 어르신 방문 및 목욕 봉사가 이어졌습니다.
또한 강정마을 해군기지 반대주민회 운영위원, 강정평화센터 운영위원으로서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문화활동으로서 강정국제평화영화제 등을 지원했고 제주의 양용찬 열사를 다룬 연극 사랑 혹은 사랑법을 센터에서 주최하였습니다. 평화운동으로서 강정평화대행진과 오키나와 평화행진에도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제주 국제관함식 반대활동 연대가 있었고 생태환경운동으로서 생명농사를 짓기도 했습니다. 제주 제이공항 강행 저지 비상도민회의 단체로서 활동하며 제주의 다른 생태 평화운동에도 힘이 닿는 데까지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강정에 살고 있고 이천십구 년부터 성프란치스코 평화센터를 통해 비자와 지원을 받고 다양한 평화활동하고 있어요. 강정에서 매일 하는 활동이 있어서 언제나 손님들이 와서 함께 참여할 수 있게 준비되어 있어요. 강정에서 평화와 환경 주제로 평화교육, 영화 상영, 강연, 북톡 등 다양한 행사를 함께 준비해요. 또 카약을 타고 강정 바다에서 평화의 목소리 내는 카약 시위를 진행해요. 특히 제가 미국에서 온 국제활동가로서 국제연대 활동에 집중해요. 강정국제팀과 영자신문 강정 빌리지 스토리를 만들고 국제평화활동가들과 소통하고 소식도 나눠요.
국제단체와의 연대 사업으로서 베트남 평화기행을 마련했고 성 프란치스코 평화센터 안에서는 베트남 피에타상 제막식이 있었습니다. 성 프란치스코 평화센터는 외부 사람들에게 숙박 장소를 제공하고 또 식당과 세미나실 등 센터의 공간을 대관해주기도 합니다. 김성환 신부님이 센터장으로 있는 사 년 반 동안만 하여도 수천 명의 사람들이 센터에 숙박하고 센터 공간을 대관했습니다.
성프란치스코 센터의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수많은 교육 평화 프로그램은 평화운동의 지평을 넓혔고 강정의 평화운동이 뿌리 깊어질 수 있도록 많은 자양분을 제공했습니다. 센터를 방문했던 국제평화활동가들은 한결같이 센터에 대해 감사와 찬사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고유의 사무실도 숙박시설도 없는 국제팀으로서는 센터의 덕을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센터는 강정마을이 안정적으로 계속 국제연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든든한 기반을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센터가 있어 정말 고맙습니다.
센터 사무국 직원의 숫자는 조촐합니다. 상근하는 직원이 세 명, 반상근자 한 명, 비상근자 한 명, 총 다섯 명입니다.
센터가 지향하는 생명과 평화의 가치를 실현하는 목적 사업들을 수행하는 데 기초적으로 필요한 일이라 생각하며 기꺼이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센터장 신부님께서 기획하시는 평화교육 사업 진행 과정 중에 필요한 스텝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건 오히려 신나는 일이죠. 시간이 늦어져도 짐을 한가득 실어 나르며 다녀도 좋습니다. 또한 제주에서 벌어지는 난개발 등 여러 현안들에도 연대 및 참여 활동을 조금씩이나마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원으로 센터의 사업을 하기에는 사실 벅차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 프란치스코 평화센터 사무국은 평화의 씨앗을 뿌리는 소중한 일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평화의 씨앗을 키우는 큰 작업은 하늘에 맡기고 있습니다.
생명과 평화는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깨어서 매 순간 심고 돌보고 힘껏 지켜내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생명을 지키고 위협받고 있는 평화를 지켜내는 곳입니다. 무기를 가지고 지키는 평화가 아닌 하느님 말씀으로 지켜내는 생명과 평화를 보살피는 곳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해봅니다. 고맙습니다.